네. 영초님 안녕하세요. 십만 치즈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방종 알바노 한량 차렷 한량 차렷 하겠습니다. 이거 어떻게 갚아야죠? 이, 이런 이런 음 <laughs> 영초님이 십만 치즈를 후원해주셔서 이건 그냥 넘어가면 제 크크크크크크 초대형 죄인인 것 같기 때문에 감사합니다. <laughs> 쿠쿠쿠쿠쿠 고맙다량. 어라 그 지금 한 곡 부르면은 너무 에바겠죠. 안 계신 건가요? 계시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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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, 으악. 그 다시 보기로 보시게. 음. 게릴라입니다. 양하 안녕하세요. 머리 장식이 벌럭거려요. 머리 장식도 꺼야겠다. 이거 어떻게 끄더라. 음 라임 해체인 꺼 꺼 꺼 다 꺼 다 꺼. 일 분 만에 돌아오는 버티고. 아하 지금은 괜찮아. 인스트 게릴라 온 김에 애교해 주시죠. 이거 그 원래는 진짜 끄고 과제하려고 했는데 말이죠. 영초님이 이런 걸 보내주셔가지고 다시 켜버렸는데 안 오시는 것 같아요. 그럼 다시 보기로 보실 수 있도록 노력해야지. 그 이거 감사합니다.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
방종 알바노 한량 차렷.
근데 이거를 다시 이렇게 하는 게 저, 저, 그 괜찮 맞나요? 모르겠어요. 에, 소매넣기인가요? 그러면 이게 막 그 부검에서 파헤치는 나쁜 짓 아닌가요? <laughs> 어떡하지? 엄마 해줘. 아 근데 맞아요. 오늘 학교 가면서도 적극 모니터링이 귀에 맴돌아서 엄마 음음 다다다다다다 오빠의 엄마 엄마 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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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봐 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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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죄송합니다. <laughs> 야 임마 뭐 임마. 아 오셨다. 안녕하세요. 십만 치즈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임마. <laughs> 으아, 음, 이마. 곡이라도 하나 더 부르고 갈게요. <laughs> 누가 꼴받게 하래요? 어? 한량 차렷 자세로 부르겠습니다. 아, 차렷. 차렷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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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朝が怖くて起きられない。努力はそんなに向いてない。泣くことだけが得意になる。そんな日々の狭間で。ちょっとだけ疲れたんだって。星の輝きがしんどいって。言えないことだけ言えてって。うつむくように。明日が明日が来なければ、そしたらきっと楽になれる。空っぽなのに心が痛むんだ。今日がどうにも寂しくってさ、眠れないままだけどさ、いつか幸せって思えるまで君は君のままでいてよ。もうさ強がらなくてもいいんだよ。過去の夜の涙一つ、それを弱くもって歩いていく。それだけで今はいいんだよ。 아, 한량님 싱크룸 보고 왔어요. 노래 너무 잘하시던데 감사합니다. 묵묵이는 귀엽더님. 그 히미캉님과의 싱크룸일까요? <laughs> 좋게 봐주셔서 너무 기쁜데요. 히히히. 좋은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僕には何もないけど歌歌えるのなら、泣いちゃう傷の数だけ夜は暖かくなるよ。君はさ君のまんまで笑って。今日が今日がどうにも寂しくってさ、眠れないままだけどさ、いつか幸せって思えるまで君は君のままでいてよ。もうさ強がらなくてもいいんだよ。過去の夜の涙一つ、それを弱くもって歩いていく。それだけで今はいいんだよ。 아, 커버하려면 진짜 천 퍼센트 튠이 필요한. 콧소리 나온다. 우와. 아싸. 선생님, 제가 성공했어요. 콧소리를. 치수를 꼴받게 하여 혼날 양님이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앞으로 입말하고 하지 않을게요. 그래서 뽀뽀는요? 음, 제가 어, 그게 뭐더라? 어, 이거 해드릴게요. 어딨지, 가사? 가사 왜 밑에 있어? 음. 아, <laughs> 하긴 입만은 방종 전에 하진 않았어요. 아, 근데 자동 추천에 삼겹살 기름에 이천 그램 마늘 볶기 이런 거는 못 참지 않나요? <laughs> 이거 해드릴게요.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, <clears throat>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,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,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뽀, 우리는 귀염둥이 뽀뽀뽀, 잘 모릅니다 친구 뽀뽀뽀, 뽀뽀뽀 뽀뽀뽀 더 있었니? 뽀뽀뽀 친구. 어야, 이 절 또 있어. 알차다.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, 엄마가 안아줘도 뽀뽀뽀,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, 헤어질 때 또 만나요 뽀뽀뽀, 우리는 귀염둥이 뽀뽀뽀 친구 뽀뽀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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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친구. 자, 만족스럽다. <laughs> 자, 뽀뽀 만족스러우셨나요? 저는 만족스럽습니다. 히히히히. 아우 짜쳐. 음 <laughs> 이게 뽀뽀 아닌가요? 아니 근데 묵묵이는 귀엽다님 이 잘 들었다고 이렇게 첫인상을 남겨주시자마자 바로 첫인상을 망쳐버리기. 쪽쪽이요. 오, 으, 음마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 저는 이 세상에 모시기 모시길 받아들여라. 따뜻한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. 와, 이, 안녕히 주무시고 따뜻하게 <laughs> 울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. 양바이입니다. 감사해요.